오늘 우리는 성금요일 예배로 모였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이런 것들을 깊이 묵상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우리를 돌아보고 기도하는 시간이죠. 또 우리가 이번 주에 수난주간 예배로 새벽에 모였습니다. 수요일과 목요일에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았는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마지막 말씀은 예수님이 운명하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였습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 말씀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였죠. 그러니까 마태 마가복음은 같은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누가는 다른 말씀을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버리시면서까지 사람들을 향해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다면, 누가복음의 마지막 말씀은 예수님이 운명하시기 전에 하나님과 마지막 대화를 아주 긴밀하게 또 예수님 하나님과 대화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마음, 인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깊이 이해하시는 말씀이었죠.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향해 말씀하는 것과 누가복음에서 마지막에 예수님이 하나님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의 차이를 통해 마태와 마가복음은 하나님 나를 이렇게까지 버리시면서 이들을 사랑하십니까? 라고 하는 뉘앙스였다면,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겠습니다. 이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을 이렇게 사랑하시는군요 라고 하는 것이 이제 누가복음의 뉘앙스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하는 요한복음에도 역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다 이루었다입니다. 다 이루었다. 자, 하나님을 향해서 말씀하기보다는 예수님이 자신의 모든 사역을 이제 마무리하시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하신 후에 운명하시게 되죠. 자, 오늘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 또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본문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자, 이십팔 절 말씀하고 삼십 절 말씀에 비슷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 어, 우리말 성경으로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셨다.
그러니까 모든 일이 이루어진 줄 알았다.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어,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완성에 관한 말씀을 이십팔 절과 삼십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중간에 있는 말씀이 내가 목마르다 이죠. 그러니까 이제 구조가 A, B, A 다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특이한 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 줄로 아시고 의도적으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 본문을 자세히 보면 예수께서 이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그래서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목마르다고 말씀하신 것은 이미 모든 것이 이루어졌고 그것을 예, 나타내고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목마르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 있는 사람, 아마 로마 병정이었겠죠. 로마 병정 중에 한 사람이 목마르다고 말하니까 예수님이 진짜 목마른 줄 알고, 예수님이 진짜 목마른 줄 알고 신포도주가 담긴 그릇이 있었고요. 그 그릇에다가, 그릇에 해면, 해면을 이제 적셔가지고 바로 갖다 드릴 수가 없으니까 우슬초에 메어가지고 예수님의 입에 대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그 신포도주를 먹으신 후에 다 이루었다. 그리고 돌아가신 거죠. 자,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어, 중요한 것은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는 말씀하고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의 연관성입니다. 다 이루었다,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자, 여기서 다 이루었다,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구원사역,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행하시고자 했던 예수님의 구원사역이 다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 예수님의 구원사역, 예수님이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사역이 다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면서 이 목마르다라고 하는 개념을, 목마르다라고 하는 말씀을 집어넣어서 그 예수님의 구원사역이 이 목마름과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이 모든 일의 완성, 즉 하나님의 구원사역과 이 목마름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그 목마름이라고 하는 말씀 때문에 등장하게 된 중요한 단어 하나, 우슬초라고 하는 것이 등장하는데 이 관계들을 좀 살펴보아야죠. 예수님께서 목마르다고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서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댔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맛보시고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중요한 도구가 하나 등장을 하죠. 그게 우슬초입니다. 우슬초. 우슬초 가지에 매달아서 어, 예수님의 입에다 갖다 댔어요. 자, 이 우슬초라고 하는 어, 이 나무가 요한복음에 등장을 하는데 다른 복음서에는 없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등장하지 않고 오직 요한복음에만 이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찾아보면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갈대라고 되어 있어요. 갈대에다가 이제 해서 예수님에게 입에다 댔고요. 누가복음에는 아예 이 도구 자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우슬초라고 하는 단어가 요한복음에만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우슬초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목마름을 배가시키고 있고, 그 예수님의 목마름에 배가가 되면서 결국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관계를 좀 잘 살펴보아야 되는 거죠. 자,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엄청난 고통, 육체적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통해서 또 누가복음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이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죠. 그리고 열두 시까지 달리셨는데 열두 시에 해가 그 빛을 잃었고 오후 세 시까지 지속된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여섯 시간 만에 돌아가셨는데, 다 알고 있다시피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쓰셨고 손과 발에는 못이 박히셨고요. 옆구리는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 나중에 이제 창이 찔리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은 엄청난 대, 엄청난 고통을 이제 당하셨는데, 요한복음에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는 표현은 단순히 목마르다고 하는 표현이 아니라 예수님이 지금 당하고 있는 엄청난 육체적 고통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참을 수 없는 고통을 당하셨고, 그 참을 수 없는 처절한 고통을 예수님이 이 목마르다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하신 거죠. 왜냐하면 목마르다라고 하는 단어를 표현하셔야만 그 다음에 우슬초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슬초와 연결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일부러 하신 거예요. 일부러. 목마르다. 우슬초가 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 이미 충분히 고통 가운데 계신 예수님은 우슬초를 통해 신포도주를 맛보게 됐죠. 그런데 이 신포도주는 예수님이 당하고 있는 고통에 고통을 더하는, 배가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신포도주는 목마름을 해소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목마름의 고통을 배가시켜주는 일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통을 극대화하는 데 사용된 일종의 도구가 그게 우슬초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슬초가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언급되고 있죠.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한복음이 이 우슬초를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부각시키고 있는데, 성경을 찾아보니까 우슬초가 중요하게 등장하는 때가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 때입니다. 출애굽 사건 때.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어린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의 피를 예, 자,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그 어린 양의 고기는 먹었거든요. 고기는 먹었는데 그 피를 뿌릴 때 사용한 게 뭐냐면 우슬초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슬초는 출애굽 사건이 있던 날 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뿌릴 때 사용했던 식물입니다. 그러니까 우슬초라고 하는 것이 어린 양 사건과 연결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우슬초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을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 우슬초가 언급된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예수님이 바로 유월절 당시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다. 유월절 어린 양이었다고 하는 것을 드러내려는 목적 때문에 이 우슬초가 지금 등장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고통을 극대화하는 장면에서 우슬초를 사용함으로 그 고통이, 예수님이 당하셨던 바로 그 고통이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과도 같은 고통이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유월절 양을 잡으신 것처럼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 고통이 바로 그 죽음과 같은 고통이었다고 하는 것을 설명하려는 목적으로 이 우슬초가 등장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어린 양을 죽이신 것처럼 예수님이 바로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고 있음을 보여준 것, 그것이 바로 우슬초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슬초에 대한 언급이 요한복음에서 다른 복음서와 달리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예전에 이제 저희가 설교를 통해서 쭉 살펴본 것처럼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유월절 양으로 묘사합니다. 이게 다른 복음서와 다른 요한복음의 특징입니다. 다른 세 복음서와 비교해 볼 때 아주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요한복음은 계속 묘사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일 장 삼십육 절에도요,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 말씀이 마태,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없습니다. 요한복음에만 이 말씀이 아주 부각되어 나타나는 거죠. 요한복음 십이 장과 십삼 장에도 보면요, 역시 예수님의 죽음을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과 연관시켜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유월절 전날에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른 복음서와 분명히 다른 거죠. 자, 그러니까 예수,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계속 증언하고 있는데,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바로 그 현장에서도 역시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시는 이후에, 구원하시는 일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가고 있는 분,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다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그것을 조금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그것을 조금 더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된 게 뭐냐? 그게 우슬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고통을 의미하는 것이고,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린 양을 잡으신 것처럼 내가 그 어린 양이 되어 지금 죽어가고 있다. 그렇게 내가 죽어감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 사역이 완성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린 양으로서의 구원 사역을 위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병자들을 고쳤으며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심을 온 천하에 드러내셨죠. 그렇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셨고 운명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새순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누구인가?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알고 계셨고 또 그 어린 양으로서의 사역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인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사랑을 베풀고 그 사랑을 받은 자, 바로 그가 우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매우 귀한 존재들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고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존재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가 누구이신지를 알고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셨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그것을 분명하게 알게 될 때 그 정체성에 근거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정해지고 그 안에서 우선순위가 정해지고 삶의 수준이 결정됩니다. 주님은 사역을 시작할 때부터 그 사역의 완성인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까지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사역을 감당하는 어린 양이라는 점을 잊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인지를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온 천하를 주고도 바꾸지 않을 만큼 소중하고 귀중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사랑한 그 존재, 바로 그것이 우리들이라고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에게 소중한 존재인 것처럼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든 새순의 식구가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존재이죠. 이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소중한 것처럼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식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소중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공동체를 세우고 하나님과 하나님과 하나님의 하나님과 함께 공동체를 세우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허락하신 공동체 식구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소중한 것처럼 나와 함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공동체 식구가 소중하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맡기신 사역 결코 혼자 할 수 없죠. 함께 하나 해달라고. 자, 우리가 지금 비록 한자리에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위하신 것처럼 성도들 모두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함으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공동체가 된다면 하나님의 공동체를 보시고 기뻐하실 것이고, 그렇게 하나됨을 위해 하나된 공동체를 만들어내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하는 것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 소중한 존재가 되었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나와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섬겨가는 그도 역시 하나님 앞에 소중한 공동체, 소중한 사람이 되었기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그렇게 소중하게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인 우리가 함께 협력하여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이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입니다. 성금요일 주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의 의미, 또 십자가를 통해 베풀어주신 사랑을 깊이 기억하고 그 십자가에 바르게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